네, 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전 시간, 전전 시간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 A스텝의 제일 마지막 복제 개념에, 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죠. 근데 첫 번에는 그 자영사업, 5개의 개념에서 자영사업으로 본 자교 팀프복에서 결국엔 복제에서 만나긴 마찬가지예요. 근데 자영사업의 측면에서 내가 안 됐는데 복제란 건 꿈도 못 꿔보니까 자영사업 개념이 투철하지 않으면은 자영사업 개념을 이해를 못하면은 복제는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라는 그런 거를 이제 자세히 풀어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자교, 교육사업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확실해졌으면 내가 확실하게 인식하고 내가 안 거를 갖다가 저 파트너들, 저랑 같이 할 분들한테 정확하게 그거를 교육을 시켜줘야 되고, 같이 또 그분도 또 다른 파트너들한테 이게 교육이 복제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육 개념의 개념으로 본, 교육사업 개념으로 본 복제, 그것까지 이제 그 전 시간, 전전 시간 해가지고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그 제일 중요한 복제는 사실은 이 세 번째 자교 팀프복의 팀워크하고 가장 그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팀워크 개념을 갖다가 이해를 못 하시면 그러면은 복제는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실패한다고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 팀워크라는 개념, 팀워크 개념을 다시 한번 이 복제와 연결시켜서 옛날에 팀워크에 대한 그 개념, 팀워크 사업이라는 거를 개념 설명한 거는 옛날에 했던 것 중에서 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 시스템, 복제 시스템하고 팀워크가 어떤 관계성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팀워크 사업 개념, 팀워크 사업이라는 개념으로 본 복제, 그 관계성에 대해서 오늘 아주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 부분을 얘기하겠습니다. 1920년대 대공황, 미국의 대공황이 지나고 나면서 네트워크가 59년도에 암웨이가 그전에도 한 10여 년 동안 그 20년대 후반에 그 하버드대 논문에서 그게 나왔죠. 하버드대 석사를 이제 논문을 쓰는 그 학생이 이렇게 보험업에서 이렇게 보니까는 보험은 그보다 뭐 몇십 년 전에 있었던 거니까 보험 중개인 하나만 가지고 증서 하나만 전달해 주면서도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데, 중간 유통 단계를 없애고 그렇게 하면은 그것도 그 가설도 일반 유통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광고 비용 없어져, 그 다음에 채널 비용 없어지고 내가 직접 입소문을 많이 내니까 그거에 대한 적당한 보상만 해준다면, 기업의 측면에서야 입소문만 내서 광고 안 하고 채널, 유통 채널을 안 통하고 직접 그렇게 만든다 그러면은 비용이 60%가 주는데 그걸 물론 반대하는 기업도 있겠지만은 그 우리 제품의 특성상 우리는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그게 좋겠다. 그런 게 서로 맞아가지고 네트워크 마케팅이 형성이 된 거죠. 근데 이제 우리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니까 나 한 사람 전달하는 것보단 내가 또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전달하니까 또 어떤 사람은 그 사람, 그거를 전달받으면 그렇게 좋은 물건을 그렇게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야. 그렇게 그렇다면 난 더 나서지. 그래서 30명을 막 전달하는 사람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소위 얘기해서 제곱승의, 그러니까 배가의 원리로 나간다는 게 수익의 원천의 가장 핵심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통 채널 비용, 그 다음에 광고 비용 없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갖고 있는 태생적인 어떤 가장 이로운 점이죠. 가장 좋은 점이고, 그 전개 방식에 있어서는 나 하나 전달하는 것보단 뭐 기수구 얘기 안 해도 원시시대 사람들도 그건 정도 알 거 아닙니까? 우리는 짱돌이 많아서 막 석기가 이렇게 발달했는데 저기는 소금이 많은 해안가라서 소금이 많아서 이렇게 물물경 교환 경제 그때도 저기 저 부족이 만드는 소금이 제일 좋아. 저기랑 이렇게 바꿨을 때 우리 또 이렇게 짱돌로 만든 이런 거하고 바꿨을 때 저 부족은 소금이 품질도 좋지만은 그냥 우리 이거 두 개만 줘도 한 푸대를 줘. 10개를 갖다 줘도 안 주는 부족이 있는 반면에 품질도 별로 안 좋은 게 뭐 그냥 그때 당시 뭐 말로 그냥 이렇게 하더라도 다 있었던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모든 거는 원초적으로 돌아가면은 원치 시대에도 다 있었던 얘기들을 갖다가 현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시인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나 하나 전달하는 것보단 뭐 발찌세트를 하더라도 여러 사람한테 전달하니까는 더 경제가 더 이렇게 교환도 아주 더 합리적으로 이루어지고 하니까 그런 건 있었겠죠. 그러니까 수익의 원천 네트워크 유래에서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수익의 원천 부분은 유통 채널 비용, 광고 비용 60%를 없앤 거를 갖다가 더 저렴하게 그렇게 공급한다는 그 원천 하나 부분하고, 또 하나 부분은 배가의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나 하나 전달하는 것부터 두 사람, 네 사람, 10사람 이렇게 전달하는 게 훨씬 더 하나의 물건이 한두 개 팔리는 게 아니고 20, 30개 더 팔리고 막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자체 두 개가 수익의 원천 원투인데, 원투가 언론으로 봐서는 자기네 밥줄 끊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주 극도의 반대, 그리고 자꾸만 그 음해하는 그런 거를 아주 태생적인 한계라고 그러죠. 이런 거를. 그거 있었고, 배가의 원리 이렇게 그냥 나보다 몇 사람 더 전달하는 게 좋다. 근데 그 전달 받거나 그 아웃사이더의 입장에 있는 사람, 그 당시에는 인사이더였지만 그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너는 좋겠다, 너는 막 그런 거 뭐 이렇게 여러 사람 전달해갖고 너 하나 생기는 거보다도 그 사람들 또 수익 수익의 그 기여분도 너한테 준다며? 그러니까 너나 해라. 나는 너한테 이렇게 뭐 그야말로 새끼 대주기 싫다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대적인 박탈 심리가 항상 있기 때문에 사주니 뭐 사면은 배가 아픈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건 아주 원초적인 한계입니다. 그러니까 원초적인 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가장 이로운 점이고 네트워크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랬는데 그 두 가지가 전부 선입견과 편견에 가로잡혀서 그거 뭐 다단계니 피라미드니 이렇게 이런 거를 양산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또 왜 그거를 표현하냐면 너무나도 좋은 거거든요. 나 혼자 전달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이 전달을 해갖고 매출이 더 넣어주면은 서로한테 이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그런 좋은 그런 좋은 아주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이로운 점 두 개, 가장 이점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 최초에 1959년도에 암웨이가 처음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회사 자체의 그 마케팅 체계로 보상 플랜도 만들고 해서 발족을 해서 세상에 이제 막 보급이 되기 시작한 거죠. 그때 몇 년을 이렇게 1, 2년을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가입비, 진입비. 참고삼아 암웨이는 그때나 지금이나 유지비가 있습니다. 일정한 직급이 됐거나 수당을 받는 사람들은 뭐 우리나라 그냥 돈으로 하면은 한 20만 원 정도 내외 해가지고 그렇게 써야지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게 없지 않습니까? 애터미는 그거조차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의 차이일 뿐이지 똑같아요. 왜냐하면 둘 다 생필품으로 시작한 생필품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제대로 하는 거는 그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암웨이는 유지비가, 월간 유지비가 있고 우리는 월간 유지비가 미약 하나만 있지만, 왜냐면 그거는 100% 제품 애용해서 한 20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제품들은 요즘 뭐 30만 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정도는 자기가 자기 제품을 자사 제품 사용을 갖다 애용하는 거를 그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그게 있는 거고, 우리는 그조차도 없어요. 그조차도 없어서 30만 PV라는 거 전 시간에 얘기했지만 30만 PV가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건데, 그럼 뭐 안 쓴다고 해서 뭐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수당을 받으려면은 그 정도는 써야 누적돼서 쓰든 어떻게든 모아서 쓰든 간에 그게 돼야지 수당을 받을 만한 충분한, 그 필요, 충분 조건, 아주 최소한의 조건이 된다는 그 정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것 뿐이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면에서는 암웨이가 60년도부터 그렇게 했다는 게 오히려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왜냐면 원래는 안 받는 게 더 좋지 받는 게 좋겠습니까? 우리 네트워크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 애터미는 과감하게 그것조차도 없애고 했더니 그 30만 PV를 전번에 마케팅 플랜에서 얘기를 안 하고 다 스폰서들이 맞춰주고 막 이런 그 자영사업의 첫 다리부터 그냥 분질러 놓고 첫 단추부터 잘못 끼는 그걸로 지금 이렇게 돼서 잘못돼서 악용돼서, 악용이라고 그럴까요? 악용까지는 아니더라도 자간에 올바르게 사용되지 못해가지고 오히려 좋은 제도를 갖다가 지금 훼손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 정도의 차이뿐이지 그건 뭐 국부적인 얘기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자, 그러고 나서 <clears throat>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학자들이나 네트워크 마케팅을 일선에서 하는 그 뭐 단 스톰슨이 뭐 그런 대단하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덱스터 예건이 이런 분들이 연구를 하고 자꾸만 이렇게 해보니까 아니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뭐 잘 돼서 처음에는 의기투합해서 이렇게 잘 되다가 어느 정도 되니까 또 깨지고 안 되고 막 또 싸움하고 흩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됐다가 안 됐다, 수익이 됐다가 안 됐다. 이건 회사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게 아니에요. 자영사업자들이 내가 얼마나 입소문을 많이 냈느냐 그거에 따라서 가는데, 보상 플랜을 만들어 보니까 내가 전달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럼 전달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분에 대한 기여치를 갖다가 얼마를 줘야 된다는 걸 보상 플랜으로 채워놨거든요. 세워놨어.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는 그러면 그 나로부터 전달받은 사람들도 이 사업을 나처럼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해서 다이아몬드가 되고 뭐가 되고 이렇게 체계를 잡아놨는데 그게 녹록치 않더라는 얘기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문지방만, 문턱만 넘어가면서부터 사람은 뭐 싫든 좋든 간에 하루에 한 34,000번 내외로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문지방 넘어갈 때 아무 생각 없이 넘어가니까 넘어가다 보면은 또 혹시 헛디뎌 갖고 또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다 그 생각 한 번씩 다 하면서 가는 거니까 그게 다 모여서 34,000번 정도 생각을 하는데 문턱 하나 넘어가면서도 사람들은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게 원래 뭐 돈을 갖다가 무자본 무점포 개념이기 때문에 돈을 내고 뭐 이렇게 투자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 넘어가면서 아, 이건 내가 아닌가비요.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만 할 수 없는 거고 뭐 그런 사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자들하고 이제 네트워크 초기의 네트워크 이론 또 내지는 실제로 겸비하신 덱스에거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고찰하고 연구해 보니까 아 이건 이렇게만 돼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되겠는데 이거를 갖다가 그 당시에 미국 60년대는 미국도 우리랑 뭐 다를 바 없었겠죠. 지금 많이 더 뭐 민주사회니까는 많이 그 우리보다는 좀 덜했지만은 상당히 깨인 거죠. 민주주의는 저는 미국서부터 이렇게 그냥 발원이 돼서 나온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처음에 하다 보니까 그때는 미국 사회, 뭐 60년 전에 미국 사회, 60, 70년 전만 하더라도 그때 다 직장인권에서 봉급을 주는 사람과 봉급을 받는 사람이 있고 그런 주로 그런 체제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든 운영 원리는 그 operation research, 뭐 그다음에 조직 행동 이론에서 나오는 그런 식으로 상명하복, 위에서 지시하고 그거를 지시한 거에 대한 보고를 해서 피드백을 시키고 하는 그게 그냥 기본적으로 이루어졌어요. 그 돈이라는 매개체 때문에 위아래가 결정되고 위에서 그 지시하면은 그거를 또 해야 되고 안 하면은 모가지가 잘리고 뭐 이런 거는 옛날 미국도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반 조직에서 살던 분들이 네트워크 조직에 들어와서 그대로 하니까 맨날 유지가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냥 나는 어떻게 해서 잘하는데 그냥 열심히 자기 혼자 가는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 타고난 성질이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가는 사람들은 막 돈을 많이 부는데 유지도 안 될 뿐더러 그리고 유지 뭐 이렇게 좀 그게 안 되더란 얘기죠. 나는 하는데 딴 사람들은 안 해요. 그래서 야, 이거는 복제를 시켜야지만이 나뿐만 아니고 내가 전달한 사람들도 그분들도 복제를 시켜서 야 3대가 상속이 되는 그런 뭐 마케팅 분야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실제 그렇게 주려고 그래도 그렇게 유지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는 뭔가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왜 그럴까? 그리고 들여다보기 시작하다 보니까 아, 시스템이 없었구나. 그러니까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시스템이 복제 시스템이 특히 덱스터 예거가 그쪽에 A-STEP을 만들면서 Go Getter 미팅을 만들면서부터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거기서 수많은 수정, 수백만 번의 수정을 거쳐가지고 아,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한 게 지금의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그 시스템이 이게 지금 복제의 팀워크 개념으로 본 복제를 지금 얘기하는데 지금 시스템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복제는 시스템 복제가 안 되면 60년 전에 암웨이에서 그랬듯이 그런 실수를 지금 60년이란 지금 시스템이 공고하게 이렇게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실체도 모를 뿐더러 그러니까 다 고생들 하고 있어요. 많이. 그리고 자기 스스로 하다가 이렇게 깨지고 저렇게 깨지고 또 그리고 이런 책 뭐 저런 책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사람의 입장에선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의 시스템을 구축했는데 자기도 이게 맞는 시스템이야. 그리고 자기 스스로의 그냥 신념 하나만 가지고 가는 시스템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는데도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제품 좋아, 특히 애터미는 제품이 좋은데 가격도 싸. 여태까지 네트워크 역사 62년 동안에 없었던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도안에 10년 전이지만 52년, 그러니까 50년이 지난 다음에서야 드디어 애터미 같은 회사가 나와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실현했으니까 그냥 그렇게 가서 시스템 없이 그냥 가서도 성공할 수도 있고, 그건 또 초기에는 그런 분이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두 줄 또 바이너리 구조니까. 근데 이제는 그런 건 거의 기대하기가 힘들어졌어요. 개인기가 워낙에 출중하든가 시스템을 자기 나름대로 그래 주워 들은 거 아니면 또 책 보고 익힌 거, 그래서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해나가는 거. 그것도 성공의 8단계를 안 통하고 한 사람 있었나요? 누구든 어디서 창작해서 한 사람은 없어요. 성공의 8단계는 다 끼고 있었기 때문에, 마치 성경처럼 끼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고궤도 미팅은 잘 몰라요. 고궤도 미팅은 조용히 진행된 거거든요. 하는 사람들끼리만. 그게 지금의 AZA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의 원리를 모르면은 팀워크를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팀워크를 얘기하려면 이 시스템을 얘기를 먼저 짚고 나갈 수밖에 없어서 시스템을 역사적으로 한번 고찰을 해본 겁니다. 자, 그거를 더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게요. 간단합니다. 인풋을 시스템에 놓았을 때 아웃풋 생산량이 나오는 거죠. 근데 2를 넣었을 때 10이 나오네요. 근데 2를 똑같은 제원을 넣는데 17개가 나와요. 그런데 3을 넣었더니 40개가 나옵니다. 5를 넣었더니 49개가 나와. 그러니까 데이터를 갖다 이렇게 해보니까, 아, 너무 많이 넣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적게 넣는 것도 아니고 3을 넣으니까 3을 넣는데 40이 나왔어? 그럼 가장 우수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또 수많은 시행착오를 하면서 시스템에다가 적응을 시키고 넣어보기도 하고 빼보기도 하고 했더니 3을 넣었더니 40이 나오고 이게 가장 합리적인 숫자, 다 효과적이고도 제일 수율이라고 그러죠. 생산성이 제일 높아지는 숫자가 나왔다. 그렇다면 3을 넣으면 40이 나오게끔 시스템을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장 시스템 그렇게 했더니 어떤 때 해봤더니 아니 3 말고 3.5 정도 있지도 않은 3.5지만은 뭐 약간의 유입 요소를 갖다가 약간 인풋 요소를 갖다가 조금 변경을 했더니 그것도 50이 나오더라. 그럼 그걸로 시스템이 조금 조금씩 바뀌면서 고착이 되는 거거든요. 이건 공장 시스템입니다. 2를 놓는, 뭐 예를 들어서 2를 놓는데 나오는 게 없다 그러면 그만두겠죠. 그럼 그 회사, 그 공장은 많은 공장이니까 뭐 해보기도 전에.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상당 어느 회사나 다 그 시스템을 구축하는 그게 경험이 많거나 그래서 시스템을 구축하고 하는 데하고 시스템 없이 그냥 한번 만들었으니까 한번 팔아나 봐. 그러면 거의 다 망하는 거죠. 근데 자영업자들이 주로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공장 시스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근데 우리는 인문사회적인 우리 인간들끼리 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인간끼리 만드는데 뭐 어떻게 그게 이렇게 공장 시스템 정확히 나오겠습니까? 근데 시스템이 인간들이 하는, 제가 전번에 얘기했듯이 단주 모임, 수천만 명 AA라는 단주 모임에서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고질적인 알코올 중독 환자들을 갖다가 고쳐냈어요. 아, 인간들도 시스템대로 하니까는 뭐 몇 명이 아니고 수천만 명이 전 세계적으로. 그건 사람 다 똑같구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여기 이런 프로그램 말고도 많이 있어요. 행동과학 프로그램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냥 그런데 우리 네트워크에서는 덱스에거가 연구를 해보니까는 연구를 하고 적용을 해보니까, 자, 이걸 보시면 공장 시스템은 여러분들 뭐 얘기 안 해줘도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네트워크 시스템이에요. 인간들이 하는 네트워크 시스템인데, 네트워크 시스템을 봤더니 이렇게 나와요. 자, 열을 놓더니 빵이 나와요. 그러니까 10명을 초대했는데, 쉽게 얘기하면 10명을 초대했는데 아무도 나랑 같이 하겠다는 사람이 없더네. 잘 들었어. 아유, 나는 아닌가비요. 그리고 그거 다단계잖아. 뭐 피라미드. 내가 왜 나한테 피라미드라고 그래? 아니, 난 아무리 들어도 피라미드야. 뭐 직업성도 이렇게 대가의 원리도 마음에 안 들고, 당신이나 하셔. 난 싫어. 배 아파서 싫어. 뭐 등등. 말은 안 해도 열을 놓는데 빵이 나오네요. 20을 놓는데 가까스로 한 명이 사업 좀 알아볼까 해볼까? 100을 놓으니까 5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 이로 하다 보니까는 이게 지쳐서 이거 해먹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무슨 시스템이라고 얘기합니까? 많이 놓으면 엄청나게 많이 놓아야 그나마 다섯을 건진다. 그러면 저기 암웨이 기준으로 하면 6줄이 돼야지, 6개가 성공을 해야지 저게 되는데, 다 육각 다이아몬드가 되는 건데, 100을 놓는데 5 나오고 한 명이 안 나와서 다이아몬드 못 되는 사람도 무지 많이 나와. 무지 많아요. 그러니까는 그런데 이거를 봤더니 그 사람들을 100을 담아놓든 20을 담아놓든 그 염랑 주머니에다가 사람들을 이렇게 유입을 해놨더니 이 시스템이 뭐가 문제가 있든 시스템 자체에 뭐가 있든 간에 이렇게 구멍이 많습니다. 큰 구멍, 작은 구멍 해갖고 술술 빠져나가서 5명 남은 거예요. 그것도 언제 빠져나갈지 몰라요. 이런 조직하에서 그거를 제가 딱 꼬집어서 얘기한다 하면 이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직급도전 프레임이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 프레임, 직급도전 프레임에 갇히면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 있어서 100명, 앞으로 50명을 더 잡아놓아도 거기서 남는 분들이 그 정도 확률에서 난 더 남을까 말까? 그리고 이게 빠져나갈 땐 도미노로 빠져나가거든요. 아, 저 사람도 빠져. 아유, 나도 이 김에 그냥 빠지지. 여기는 싹이 텄어. 카드 없는 사람은 여기서 일도 못하고, 그리고 뭐 우리한테 뭐 도와주는 것도 없고, 도움을 바래서가 아니라 뭐 등등 이렇게 해서 나가는 구조가 이 구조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11년 전서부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쉬쉬거리고 숨어서도 그렇게도 그냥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시스템이라고 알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시스템 하에서 본부장, 국장 돼도 하등에 부질없는 거고 그 이름만 본부장이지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그걸 했을 거예요. 그럼 뭐냐? 맨날 그렇게만 얘기하지 말고 그거를 얘기해라. 그게 바로 이겁니다. 자, 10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6이 나오네요. 20을 넣는데 17이 나오네요. 50을, 이거 공장 시스템대로 정확하게 숫자가 떨어질 수는 없죠. 근데 50을 넣으니까는 39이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아, 우리는 뭐 굳이 50을 넣어서 39까지 나올 필요도 없잖아요. 이거는 파트너의 파트너까지. 왜냐면 나의 좌우 파트너들을 전부 안정을 시켜야 되니까 나와 내 좌우 파트너들이 생산하는 그분들이 초대하는 숫자로 50으로 봤을 때 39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구조는 무너지라고 해도 무너지지가 않죠. 그러면 이거를 선택하시겠어요? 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염랑 주머니가 작아요. 이렇게 뭐 100명, 200명을 갖다가 초대해야 되는 이런 큰 구멍, 큰 염랑 주머니가 아니고 그거 4분의 1도 안 돼, 뭐 8, 5, 5분의 1, 6분의 1인가 되나요? 이렇게 작은 건데 이 주머니가 탄탄하게 막혔어요. 그 구멍이 숭숭 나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로 가는데 그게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100을 넣어도 5명이 안 남아 있는데 50을 넣는데 39명씩이나. 아니 그러니까 50까지 갈 거 없어. 20명만 넣어서 17명. 아니야. 여기는 100을 넣어서 5명인데 여기는 10을 넣어서 잘만 하면은 6명까지도 탄탄하게 빠져나가는 분 없이 다 비전 보고 열심히들 하더라. 그것도 똑같이 하더라. 비슷하게 다 하더라. 그게 뭐냐? 이렇게 하는 게 시스템이었구나. 이 시스템을 갖다가 그런데 이 역할을 하는 게 뭐였냐? 그들 간에 팀워크가 잘 맞으니까 서로 간에 형제 자매 같이 진짜 친 형제 자매보다도 더 그냥 같이 꿈을 꾸고 같이 결단을 하고 같이 그냥 으쌰으쌰 하고 서로 도와주지 못해서 기부를 give and take에 기부를 먼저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우러나오고 하다 보니까는 이 염랑주머니가 터지긴커녕 오히려 그 안에서 내부 결속이 잘 돼서 아주 그냥 그야말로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도 진짜 기가 막히게 팀워크가 맞더라. 그러니까 그거를 이름하여 뭐라고 하냐 했더니 학자들이 연구한 거 그걸 팀워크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팀워크가 제가 SK 다닐 때요. 저 86년도에 입사해서 한 10년 정도 다닐 때까지는 과장 부장제였습니다. 근데 제가 13년 만에 나왔는데 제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IMF가 와서 제가 98년도에 나왔는데 96년도서부터 우리도 팀제로 바뀌었어요. 지금은 다 어느 일반 회사 조직도 전부 다 팀제입니다. 그래서 다 뭐 옛날처럼 과장, 부장 뭐 이런 촌스러운 그런 게 없고 다 팀장 아니면 팀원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일반 사회도 옛날처럼 수직적인 그 팀원, 수직적인 그 상명하달, 수직적인 조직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가 흔히들 봤던 그 조직으로는 안 먹혀 들어가다. 왜냐면 커뮤니케이션 채널도 워낙에 수평화되어 있고 너무 많다 보니까 윗사람이 지시한 거를 그냥 또 그 양반 만나서 이렇게 보고를 해야 되고, 아니, 다 이메일로 다 정보를 갖다가 해갖고 다 이렇게 보고도 한 그건데, 옛날처럼 딱 그 사람 붙잡아 놓고 너 뭐 하라고 그랬는데 왜 안 했어 이런 시절이 아니거든요, 지금은. 그러니까 지시라는 게 별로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자기 할 일을 갖다가 하고 이메일을 통해서든 아니면 또 다른 채널을 통해서 인스타 뭐 저기 회사에서는 인트라넷이나 이런 쪽에서 다 해서 보고 체계가 다 되는데 굳이 만날 이유도 없으면서도, 그래서 지금 다 팀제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네트워크는 원래부터가 팀제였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팀워크, 그렇죠? 팀워크로 우리는 구성이 된다 이거죠. 일반 조직사회는 봉급을 주고 또 많이 받느냐 덜 받느냐에 따라서 먼저 들어오고 많이 받는 사람이 경험이 많은 사람이 밑에 사람들한테 지시를 하고 그거를 안 했다? 지시했는 대로 그래도 위에 있는 부장이고 팀장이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뭐 저기 밑에 있는 사람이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나는 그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회사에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한다 그러면 그 사람 잘라야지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회사라는 건 거대한 조직을 움직이려면 그런 체계를 갖춰야 된다. 우리는 누가 누구를 자르고 할, 네트워크 사회는 누가 누구를 자르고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죠. 내 회원번호 갖고 내가 하는 자영사업인데 누가 먼저 했다고 그래서 본부장 됐다고 저 에이전트나 뭐 세일즈 마스터, 오토 판매사 뭐 이런 분들을 갖다 자르고 할 수 있는 권한은 있느냐? 영도 없거든요. 그런 의식을 갖고 만약에 그런 식으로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어, 뭐 너 내 말 안 들으면 국물도 없어. 만약에 이런 옛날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분이 지금 네트워크를 한다면 그런 사고하에서 움직이는 시스템은 설령 좋은 시스템을 도입해도 굴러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작지만 아주 단단하게 해서 인풋 대비해서 아웃풋이 어마어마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거가 그 근원이 뭐냐 했더니 팀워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팀워크가 뭐냐? 그 팀워크를 연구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은 자영사업이기도 하지만은 처음 이게 자영사업이면 팀워크 근처도 못 가보고 끝나는 거니까. 근데 교육을 통해서 교육사업의 또 개념을 가지고 교육을 통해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그래서 많은 교육이 살아있는 교육을 제대로 받으면서부터 그 다음서부터는 팀워크로 시스템을 구축해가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더라. 그게 역사를 통해서 나온 겁니다. 60몇 년 동안에 사실은 방문 판매 시작까지 하면 한 80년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결산해 갖고 이미 이 시스템으로 굳혀진 거는 벌써 50년 전에 굳혀졌습니다. 이 정도로. 근데 지금 50년이 지난 지금 11년 전에 애터미가 나와서 지금 너무나도 훌륭한 전 세계에 있을까 말까 하는 없죠. 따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만들어서 이렇게까지 어마어마한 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은 전혀 효율성도 없고 워낙에 제품 좋고 가격 좋고 하니까는 그냥 그래서 가는 거지 사실상 시스템적으로 가는 건 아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은 시스템은 자영사업이니까 내가 해야 돼요. 근데 왜 회사에서 이런 얘기는 이런 방법도 안 하는, 암웨이 창립 이후로 여태까지 사업자들의 모임에 관여한 바도 없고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암웨이라는 회사도 그렇고 나 허민종이라는 사람 자체도 독립된 사업가예요. 좀 규모가 큰 그거고 나는 1인 회사일 뿐이지 같은 세금 코드를 각자의 세금 코드를 따로따로 내고 있는 독립된 자영사업인데 누가 이래라 저래라 우리가 이렇게 시스템 만들어놨으니까 그거대로 안 하면 죽어 뭐 이런 거 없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네트워크는 처음부터 그랬어요. 입소문 많이 내고 어떻게 조직을 했든 간에 입소문 많이 내는 걸 갖다가 복제를 잘 해가지고 야 저기는 뭐 저 한 사람 때문에 저기는 뭐 매출이 1,000만이 나오는데 여기는 출중하기는 한두 사람은 되게 출중한데 10만도 안 나와. 그거를 비교해 가면서 그 중에 또 대단한 덱스에거 같은 사람들이 연구하니까 아 사람들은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효과를 내게 되는구나. 그래서 성공의 8단계를 만들고 그걸 하는 방법으로서 그 고게더 미팅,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아자 시스템에서 하고 있는 거, 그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